여호수아기 15장. 유다 자손 지파에게 가문을 따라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준 땅은 다음과 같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은 남쪽으로는 에돔의 경계선과 만나는 지역. 곧 남쪽 맨 끝에 있는 신광야에까지 이른다. 남쪽의 가로 경계선은 사해의 남쪽 끝. 곧 남쪽으로 난 하구에서부터 아그라빔 비탈 남쪽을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내려가서 헤스론을 지나 아딸로 올라가 갈가로 뻗어가다가. 거기에서 아스몬에 이르고 이집트 국경지대의 강을 따라가다가 지중해에 이르러서 그 경계가 끝난다. 이것이, 유다, 이것이 유다의 남쪽 경계선이다. 동쪽 경계선은 요단강 하구, 사해북단부터 남단까지이다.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이 끝나는 곳, 요단강의 하구와 사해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시작하여 베토글라로 뻗고 베다라바의 북쪽을 지나 르벤의 아들 보한의 돌이 있는 곳에 이른다. 그리고 그 경계선은 다시 아골골짜기에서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 강의 남쪽에 있는 아둠님 비탈 맞은 쪽의 길가에 이르고 거기에서 다시 엔셈에스 물을 지나서 엔로겔에 이른다. 그 경계선은 다시 흰놈의 아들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의 남쪽 비탈에 이르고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 산 꼭대기에 이르는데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의 북쪽 끝이다. 그 경계선은 다시 산 꼭대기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에 미치고 또바알라곧 기랫 여아림에 이른다. 그 경계선은 다시 비, 바알라에서 서쪽으로 돌아서 세일산에 이르고 여아림산 곧 그살론 북쪽 비탈에 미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에 이르고 그 경계선은 다시 에그론 북쪽 비탈로 나아가 시끄론에 이르고 바알라 산을 지나 얌느엘에 미쳐 그 끝이 바다에 이른다. 서쪽 경계선은 지중해와 그 연안이다 이것이 유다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나누어 받은 땅의 사방 경계선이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유다 자손의 분기 가운데서 아르바에 가지고 있던 성읍 헤브론을 주었는데 아르바라는 사람은 아낙 사람의 조상이다 갈렙은 거기에서 아낙의 새 아들 곧 아낙이 낳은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다 거기에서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올라갔다. 드빌은 일찍이 기리아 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리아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형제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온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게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악사가 대답하였다.저의 부탁을 하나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그는 딸에게 윗셈과 아랫셈을 주었다.이 땅이 유다 자손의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나누어 받은 유산이다. 유다 자손 지파가 차지한 성읍들 가운데서 에돔 경계선 가까이 가장 남쪽에 있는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욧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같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심과 아인과, 림몬, 이렇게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유다지파가 차지한 평지의 성읍들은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다부아와 에남과, 야르묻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임 이렇게 열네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바와 욕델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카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군과 나아마와 막게다 이렇게 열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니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바레사 이렇게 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에그론과 그 변두리 촌락과 주변 부락들 에그론에서 바다까지 아스 아스도세에 인접한 모든 성읍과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아스돗과 그 변두리 촌락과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또 이집트 국경지대의 강과 지중해와 그 해안 일대에 있는 가사와 그 변두리 촌락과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상단 지방의 성읍들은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랴산나 고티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구센과 홀론과 길로 이렇게 열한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밖에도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베타부아와 아베가와 훈다와 기랴나르바 곧 헤브론과 시울 이렇게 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다. 그리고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타와 이스루엘과 욕드암과 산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딤나 이렇게 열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다. 그리고 할훌과, 뱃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베단옷과, 엘드곤, 이렇게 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기랏발곧 기랏여아림과 라빠, 이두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유다지파가 차지한 사막지대의 성읍들은 베다라바와, 미띤과, 스가가와, 입산과, 소금성읍과, 엔게디, 이렇게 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그러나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성에 살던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과 유다 자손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 성에 함께 살고 있다. 아멘.